안녕하세요, 대배당입니다. 오늘은 집 거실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대한민국 가구자산의 70%가 부동산이라는 통계가 있죠. 그간 우리나라에서는 금융자산보다 부동산이 전통적으로 부를 증식하는 수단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다르게 말해서 저와 같이 금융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는 분들도 매매, 전세, 월세라는 경제적 선택에 따라 향후 금융자산을 축적하는 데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매매나 전세를 선택하게 되면 현재의 금융자산 규모는 큰 폭으로 줄어들 테니까요. 우리가 금융자산에 장기 투자하기 어려운 이유, 아니면 1억 이상의 금융자산을 모으기 어려운 이유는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를 모으게 되면 바로 이 부동산으로 자금이 흘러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결혼, 출산, 자녀 교육과 같은 인생의 이벤트에 여러분의 부동산은 더 큰 자금과 대출을 흡수하며 더 큰 집, 더 좋은 학군지로 이른바 집을 키워나가는 재테크가 그간 중산층 부의 공식이었습니다. 지금도 유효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부동산의 자산을 집중시킴으로써 금융자산 형성을 멈추게 되면 노후의 현금 흐름 부족 현상을 겪게 됩니다. 주택연금의 인기는 매우 낮으며 주택의 환금성이나 1주택 처분 후의 생활수준 하락 문제들도 직면하게 되죠. 따라서 금융자산의 비중 확대, 특히 연금저축펀드에서의 꾸준한 ETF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곧바로 집을 매매하기 어려운 신혼부부나 어린 자녀를 키우는 부부, 아니면 저처럼 미혼 1인 가구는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전세카드를 고려하게 됩니다. 전세는 월세보다 더 싸게 질 좋은 집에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라이프 인플레이션이며 실제로는 물가 상승에 의한 전세금 가치 하락과 기회 수익을 날리게 되는 질 나쁜 소비입니다. 통계에서 보듯 전세의 비중은 점차 줄어들고 월세 플러스 금융투자의 시대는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부동산 임장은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직방과 호갱노노와 같은 앱은 많은 부분 우리를 시간에서부터 해방시켜주고 있습니다. 실제 임장을 가더라도 사전에 휴대폰 하나로 이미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직방 앱을 통해서 전세를 대체할 월세를 같이 찾아보고 실제 3D 단지 투어와 VR 홈투어를 활용해서 모바일 임장을 해보는 과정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3D 단지 투어와 구조가 얼마나 잘 맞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방 3개 34평이라 혼자 살기에는 조금 큰 감이 있습니다. 장점은 친구 몇 명이 오더라도 군대 생활관처럼 이렇게 전부 수용이 가능하고요. 요즘 신축은 이렇게 팬트리나 드레스룸이 넓게 잘 빠져 있어서 수납 공간 걱정이 정말 없습니다.
제가 금융 재테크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저도 공부를 꾸준히 해야 하고 구독자분들께도 더 많은 인사이트를 드리기 위해서 이전보다 책을 많이 읽고 있는데요. 그달에 읽을 책 4권을 이렇게 선반에 두고 틈나는 대로 읽고 있습니다. 3D 단지 투어로 본 저의 집입니다. 구조가 틀린 곳이 있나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봤는데 찾을 수 없을 만큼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구현을 잘 하고 있네요. 복도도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잘 표현하고 있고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소중한 시간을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수도권에서 전세를 대체할 월세 매물을 직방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단지 위주로 한번 살펴볼게요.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인데요. 이 단지에 대한 저의 좋다 안 좋다 가치 판단이 들어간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요 옆에 가락시장을 정말 좋아해서 3D 단지 투어를 통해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항공 view가 펼쳐지고요. 동과 호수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실내에서 보는 view가 펼쳐집니다. 시간대별 일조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구조도 이렇게 구석구석 마찬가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직방의 VR 홈투어 기능을 통해 실제 내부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VR을 통해 노후도나 내부 컨디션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실 집을 한번 보려면 집주인이나 중개사와 시간 조율하는 게 가장 큰 일인데요. 정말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좋은 집에 살고 싶어 합니다. 집을 당장 매매하기 어려운 경우에 전세와 월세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맞을까요? 특히 저와 같이 금융자산을 계속 모아가는 장기 투자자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저는 당장 전세의 저렴한 비용에 흔들리지 않고 월세에 살며 투자를 병행해야 한다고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임대 시세를 살펴볼게요. 이 단지의 시세가 전세 대비 월세 비율을 대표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국민 평균 소득이나 자산에 비하면 굉장히 높은 시세입니다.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72제곱미터, 그러니 22평이죠. 월세는 보증금 1억에 300만원, 전세는 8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 대신 월세에 들어가고 보증금 차이 7억을 미국 대표 지수인 S&P 500에 투자하는 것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지표는 보수적으로 연평균 7% 성장으로 잡았습니다. 2년, 4년 단기적인 시간에 연평균 7%의 가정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증시는 항상 등락이 있기 때문에 하락할 수도 있죠. 그러나 10년이라는 시간을 두고 전세와 월세 플러스 투자를 비교했을 때 보증금 차이 7억은 약 15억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20년을 가정하게 되면 33억으로 성장합니다. 이게 끝일까요? 전세 보증금은 10년이라는 시간에 인플레이션으로 30에서 40%는 증발하게 됩니다. 10년 뒤 집주인에게 돌려받은 보증금 8억 원은 그 시점 가치로 5억에서 6억으로 녹아내리게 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전세대출을 받습니다. 전세대출 6억을 가정하고 나머지 2억은 내가 모은 돈이라 하더라도 2억에 대한 기회비용은 같은 로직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6억의 전세대출 이자를 3%로 가정하면 월 150만원이며 당장 눈에 보이는 월세 300만원보다 저렴해 보이지만 내가 모은 돈 2억의 기회비용, 즉 인플레이션 3%와 투자 기회를 포함하면 전세는 월세보다 비싼 주거 유형입니다. 2억을 집주인 부자 되는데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제가 34평을 매매로 들어오게 된 이유는 좋은 기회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2022년 부동산이 조정을 받을 때였거든요. 당시 살고 있던 월세도 딱히 부족함은 없었지만 제가 공부해오던 지역의 신축 분양권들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제가 고민했던 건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동안 형성한 금융자산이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가는 걸 최소화하자입니다. 부동산은 일하는 자산이 아니지만 최대 장점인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다면 과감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전체는 인플레이션을 장기적으로 헤지하거나 상회하는 수준이겠지만 개별 물건을 잘 선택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제 능력 한도 내에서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대출을 실행해서 집을 구입했습니다. 신축이라 감정평가액 기준으로 대출이 나왔기에 분양가의 90% 이상 대출이 나왔습니다. 물론 DSR을 충족해야 하며 시기와 지역에 따라 매우 다릅니다. 따라서 힘들게 형성한 금융자산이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었고 두 자산 모두 현재까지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혹시 이사를 계획하시거나 내가 살고 싶은 곳의 집을 미리 둘러보고 싶으시다면 직방의 3D 단지 투어와 VR 홈 투어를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배당이었습니다. 모두 배당 많이 받으세요.